안녕하세요. DAO world입니다. 오랜만에 복귀 영상으로 다시 인사 올리겠습니다. 파이 유튜브 아주 짧은 기간 잠시 떠나 있었는데요. 정말 감사하게도 너무 많은 분들이 응원의 말씀을 주셨고 개인적으로도 정말 많은 연락을 해주셔서 제 구독자분들에게 먼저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영상을 다시 업로드함에 있어서 이제는 영상을 다시 올리게 된다면 제 스스로도 좀 더 즐길 수 있는 그런 유튜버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고요. 채널을 운영을 하면서 구독자분들과 파이 생태계뿐만 아니고 제 스스로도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이 채널을 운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쉬면서 공유해드리지 못했던 파이 뉴스들을 다양한 관점에서 전해드릴 것이기 때문에 영상을 좀 더 길게 제작을 해보았습니다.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 채널의 마지막 업데이트 영상으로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3월 14일 현재 Tentative KYC, 즉 임시 KYC가 시작이 되고 대부분의 파이 유저들은 KYC 신청 기회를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소수의 분들은 KYC 신청을 받지 못하고 있으신데요. 제 커뮤니티 방에도 설문조사를 실시를 해보았는데요. 총 300명의 pioneer 중 아직도 11명의 pioneer가 단 한 번도 KYC를 받은 경험이 없다, 이렇게 응답을 해주고 있으신데 분명 소수의 비율이긴 하지만 KYC를 받지 못한 분들이 존재한다는 것이죠. 이 상황을 제가 어떻게 설명을 해드릴 수 있냐면요. 일단 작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작년 12월 7일 코어팀의 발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KYC 자격을 갖춘 사람들의 수를 늘리면 이번 주에 네트워크의 18%를 추가로 KYC를 시작할 수 있는 개척자의 비율이 증가하는 개선 사항을 배포하고 있습니다. 전화번호나 페이스북을 통해 파이 계정을 인증하면 그중 네트워크의 13%가 자동으로 KYC를 신청할 수 있도록 또 업데이트를 한다라고 하고 있고요. 총 31%의 추가 배포는 작년 말에 시행이 된 것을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다음 단계를 보시면요. 계좌 이름 변경을 호소하고 기계 자동화로 인해서 이름 이의 제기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KYC 프로세스에 갇힌 pioneer의 경우 KYC 인간 검증자는 KYC 프로세스의 항소를 해결하고 차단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름 같은 경우에도 예를 들어서 파이 계정 이름을 성과 이름을 바꾸어서 쓰시거나 아주 사소한 스펠링 하나를 잘못 입력한 분들은 이름 수정 관련 항소를 진행할 수 있었던 것 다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예를 들어 니콜라스라는 이름을 이렇게 니콜라스라고 스펠링을 조금 이제 틀려서 입력을 해버렸다라든지 아니면 외국인 같은 경우 middle name이 원래 존재하는데요. 이것을 적지 않아서 middle name까지 제출하는 경우는 인간 검증자가 보게 되면요. 아, 이 정도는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실수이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한글 이름도 똑같겠죠. 홍길동이라는 이름을 가진 pioneer가 홍기동이라고 이름을 잘못 입력했다면 이름 수정 항소 기능을 통해서 보았을 시 인간 검증자가 보았을 때는 충분히 같은 사람으로 판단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예를 들어 강백호라는 이름을 가진 pioneer가 홍길동이라는 이름으로 처음에 파이 계정을 생성하였다라고 하면요. 이제 와서 이름 수정 항소를 진행을 한다 하더라도 이것을 같은 사람으로 인정해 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만약 이런 부분들을 다 인정을 해주게 된다면 폐쇄형 기간 동안 파이 계정을 타인에게 충분히 매도하고 넘겨버릴 수도 있고요. 그 후에 매수자의 이름으로 이름 수정을 해버리면 되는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기계 수정으로는 일일이 파악하기가 힘들고 인간 검증으로 처리할 수 있는 부분을 업데이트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KYC 프로세스에서 응용 프로그램이 stuck이 된, 즉 고착된 pioneer의 56%를 차단 해제한다라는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린 31% 같은 경우에는 한 번도 KYC를 받지 못한 분들에 한해서 31% 유저에게 기회를 더 준 것이고, 이 56%는 KYC 제출 사례에서 stuck이 된 분들, 즉 고착이 된 분들 중 56%를 차단 해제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갇힌 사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현재 완료된 모든 KYC 응용 프로그램의 약 11%가 완벽하게 stuck이 되어 있다, 완벽하게 갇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어팀에 따르면 이 11% 안에는 절대 통과가 되어서는 안 되는 계정들, 즉 가계정이나 심각한 규정 위반을 한 계정들도 섞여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수치는 임시 KYC, 즉 tentative KYC와는 관계가 없는 사항이다라고 언급을 해주고 있는데요. 임시 KYC라면 올해는 3월 14일 파이데이를 기점으로 해서 많은 분들이 이 임시 KYC를 제공받았지만, 작년 같은 경우에는 특정 지역, 특정한 이유로 인해서 부분적으로 임시 KYC를 시행 중이었다라는 점을 우리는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2023년에 출시를 계획하고 있는 여러 기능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 어떤 지역은 ID 문서를 수기로 작성해야 하는 그런 국가와 지역이 있는데 그것에 관련된 응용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것을 또 얘기를 하고 있고요. 바로 또 하나는 KYC 거부에 대한 이의 제기 기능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KYC 결과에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재제출 자격이 없는 거부된 pioneer를 활성화합니다. 즉 이 기능이 배포되면 거부된 KYC 신청자는 재심의 기회에 대한 추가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항소 양식을 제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타이틀을 보시면요. May be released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출시할 수도 있고 확실히 그 기능이 이 시간에 나온다라는 보장이 없는 그런 계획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런데 올해 공지를 확인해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역시나 똑같지는 않았지만 같은 선상에 있는 매우 흡사한 소명 기능의 이런 항소 기능이 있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단 지금의 이 소명장을 보시면요. 소명 기능, 항소 기능, 어떤 단어를 사용을 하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요. 현재는 KYC 제출을 아직 한 번도 받지 않은 분들 위주로 제출을 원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즉 이 소명장이라는 시스템도 정확하게 표현을 하자면 이것은 갑작스럽게 시간을 끌기 위해서 만들어낸 시스템은 아니고요. 작년부터 공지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KYC 슬롯을 증가시키고 KYC 통과율을 높이기 위한 하나의 솔루션으로 지속적으로 계획되고 있었다라는 것 확인을 할 수 있었고요. 그렇다면 문제는 아직도 KYC를 받지 못한 분들은 무엇이 문제일까라는 것인데요. 왜 가계정으로 의심을 받고 있느냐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여기서도 얘기를 하고 있지만 여러분의 계정의 문제라고 단정 짓는 것이 아닙니다. 파이 KYC 알고리즘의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러기에 여러분이 의심받을 일이 없는 계정인데도 불구하고 KYC 기회가 오지 않았었다면 가계정이 아님을 이 서류에 적어서 제출을 해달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현재까지 KYC를 못 받은 분들 기분이 매우 좋지 않으실 겁니다. 매우 다운되어 있으실 건데요. 일단 탈중앙 KYC 알고리즘의 완성은 이런 반복적인 테스트와 여러 가지 오류의 checking에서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 중에서도 정말 통과가 되어서는 안 되는 계정들도 분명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런 기술적으로 최대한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부분에서는 적극적으로 동참을 하고 시도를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 뉴스로는요, 파이 네트워크 Finance Director 재무이사로 선임된 티모시 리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론에서 얘기를 하기를 이 티모시가 파이 네트워크의 CFO로 영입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요, 정확하게는 그보다 한 단계 아래에 있는 Finance Director가 좀 더 정확한 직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두 가지의 직위의 차이점을 말씀드리자면요, CFO는 거의 임원급의 수십 년 이상의 high class 경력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가 많고, Finance Director는 고위 경영진으로 보통 구성이 되지만 보편적으로는 CFO보다는 한 단계 아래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파이 외에 다른 타 암호화 프로젝트를 잠시 살펴보면 좀 이해가 쉽게 될 수 있는데요. 리플의 CFO인 크리스티나 캠벨 같은 경우에는 미디어에 자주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리플이 여러 국가들과 기업들과 협업이 매우 중시되는 기업이고, 이 리플은 현재 SEC와도 투자자 보호법 위반으로 소송을 진행 중이기 때문에 리플에서는 이 CFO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최근에 알고랜드 또한 매튜 커먼스라는 CFO를 고용을 하게 되었는데요. 파이 네트워크가 티모시 리를 영입한 시기와 거의 비슷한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고랜드도 파이와 같은 layer 1 프로젝트이면서 ISO 20022에 속하는 글로벌적으로 매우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블록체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곳 알고랜드에서도요, 이번 CFO를 고용을 하면서 관련된 인터뷰 내용을 보면 그는 블록체인 기술을 이해하고 있고 업계 내에서 성공적인 기업가이자 CEO였으며 high class 팀을 관리하고 전략기획 및 해당 자본 조달을 주도하고 인수합병 활동을 실행했으며 투자 커뮤니티와 광범위하게 협력했습니다. 우리가 이전의 성공을 계속 이어나가면서 그가 알고랜드에 상당한 기여를 할 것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이처럼 암호화폐 프로젝트에서 CFO 정도 된다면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임원 수준의 직위를 가지기 때문에 상당한 역할을 부여받는 것이 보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에 반해서 파이의 티모시 리처럼 finance director의 직위를 가지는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CFO보다는 한정된 업무에 focusing을 맞추거나 미디어에서도 잘 검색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카르다노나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CFO 대신 finance director 인사를 고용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들에 대한 뉴스나 활동을 미디어에서는 거의 찾아볼 수는 없었습니다. 이렇게 미디어를 통해서 지금 단순 비교만 해보았을 때 CFO와 finance director의 차이점은 이 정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쨌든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파이 네트워크가 영입한 이 티모시 리 또한 아주 훌륭한 백그라운드를 갖춘 인재라는 겁니다. 백그라운드를 보시면은 에이글 헬스 파트너의 공동 설립자 겸 capital market 책임자를 역임했었고, 시그넷 파트너사의 senior vice president로도 경력을 쌓았었고 등등 여러 커리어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또 파이 네트워크에서 재무 계획 및 분석, 재무 위험 관리, 암호화폐, 블록체인, 비즈니스 전략에 관한 전반적인 업무를 도울 것으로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파이 프로젝트 또한 정말 많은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만들어 가겠죠. 실제 파이코어 팀도 기사를 통해서 여러 기업과 파트너십, 여러 자체 앱 개발 등도 기사를 통해서 여론에 흘려놓은 상태이고요. 또 최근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 SEC와 CFTC에서 여러 암호화폐 프로젝트나 여러 유명 거래소 등을 미국에서의 활동을 제재할 수 있도록 지금 기소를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파이 네트워크는 또 미국의 head office를 둔 미국을 기반한 암호화폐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리스크를 감당하면서 확장해야 되는 부분에 관해서는 티모시 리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면서 응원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소식으로는 파이 DApp 생태계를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제일 먼저 지난달 거래 기준으로 가장 많은 파이가 이동된 지갑을 보면 전체 양의 45% 정도가 이 지갑으로 이동이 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바로 파이체인몰 지갑이죠. 그만큼 지금 파이 DApp 생태계에서는 파이체인몰의 존재가 독보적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겠고요. 또 어떻게 보면 파이 생태계 커뮤니티 앱 중 이렇게 활성화가 잘 된 앱이 있어서 다행이기도 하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좀 더 다른 앱들도 분발을 해서 어느 정도의 balancing을 맞춰 나가기를, 또 선의의 경쟁을 할 수 있기를 또 바라보고 있기도 한데요. 그래서 제 영상에서는 파이체인몰 외에도 워크포스풀 개발자나 파이투고 쪽 이런 해커톤에서 인정을 받았거나 큰 리스크가 없는 웹 위주로 해서 적극적으로 홍보도 해드리고 있는데요. 일단 파이체인몰 얘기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체인몰에서는 홍콩에서 열린 포모 에이시아의 파트너십으로 참여를 해서 파이체인몰 개발자들이 이곳에 적극적으로 홍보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영상에서 보면 이제 이 친구가 에드윈이라는 파이체인몰 대표이고요. 최근에는 와우 서밋에도 파트너 자격으로 다녀왔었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파이체인몰 로고가 보이시죠? 그리고 훨씬 더 큰 규모의 웹 3.0 페스티벌에도 파트너사로 파이체인몰에 참여를 하게 되는데, 이곳에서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창펑자오가 직접 스피커로 참여하기도 하는 매우 대형 웹 3.0 컨퍼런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곳에서도 파이 네트워크와 파이체인몰을 알리기 위해서 에드윈이 직접 참여를 할 계획이라고 하고 있고요. 그러면 이런 곳에 파이체인몰이 참석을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보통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 이 업계 사람들에게 파이 네트워크와 파이체인몰의 비전을 알리는 게 첫 번째 목표라고 합니다. 아직도 많은 분들이 파이 네트워크 자체를 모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 다음은 관련 개발자들이나 관련 프로젝트들과 협력을 할 수 있다면 또 현재보다 훨씬 나은 생태계를 구축할 수도 있고요. 지금 보시는 거는 파이체인몰에서 직접 제작을 한 홍보물의 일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홍보에 집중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물론 파이체인몰은 루머가 상당히 많은 앱일 수밖에 없습니다. 거의 모든 거래가 파이체인몰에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실제 기술적으로 앞으로 더 업그레이드가 되어야 되는 사항들이 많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 마케팅 실력이나 이 DApp 개발자들의 비전만 놓고 보면은 파이 생태계에서 상당히 유망한 프로젝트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에드윈에 따르면은 최근에는 국제 간의 거래를 활성화시킬 수 있도록 여러 시스템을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요. 만약 이 부분이 가능해지면 정말 현재보다 훨씬 더 큰 뉴스거리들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시면 세계 각국의 판매자와 바이어가 일단 파이코인 하나로 서로 상품을 거래하는 시대가 온다면, 그것도 파이코인만 사용을 하고 있는 단일 플랫폼에서 말이죠. 틀림없이 큰 도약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부분이 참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뉴스로는 워크포스풀로 잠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3월 중순에 워크포스풀 공식 계정에서, 트위터 계정에서 간단한 투표를 했었는데요. 아시아의 소중한 사용자 여러분, 주목해 주십시오. 앱에서 가장 먼저 보고 싶은 아시아 언어가 무엇인지 알고 싶습니다. 선호하는 언어에 투표해 주십시오 라는 것이었고, 놀랍게도 한국어가 1등을 했었습니다. 보통 트위터에서 파이 네트워크 관련해서 매우 열성적인 아시아 국가를 뽑자면 중국이나 베트남, 인도네시아 같은 나라를 뽑을 수 있겠는데요. 한국은 여기서 꽤 뒤처져 있는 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트위터 사용자가 많지 않기 때문인데요. 초반에는 한국어가 매우 뒤처져 있었던 건 사실이고요. 하지만 아침부터 여러 한국 커뮤니티에 한국어 투표를 해달라는 그런 전달사항이 뿌려졌고, 결과적으로 한국어가 결국 아시아에서 다음 채택 언어로 뽑혔는데요. 물론 이것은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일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워크포스풀 개발팀 측에서도 이것은 글로벌 앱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모든 언어 버전을 내놓는 것이 이렇게 로드맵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지금 당장은 베타 테스트 기간이고 어느 지역과 국가가 관심을 또 많이 갖고 있는지 등의 테스팅도 이 survey 안에 들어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번 기회로 한국의 워크포스풀 ambassador를 지금 구하고 있습니다. 한국뿐만이 아니고 중국, 일본 다 구하고 있을 텐데요. 여러분 중에서도 워크포스풀 앱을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싶고 또 어떤 내부적인 일을 수행을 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있으시다면 한번 지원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텔레그램을 통해서 워크포스트풀에서 직접 연락을 취해도 될 것이고요. 아니면은 저를 통해서 얘기를 해주셔도 제가 개발자와 직접 소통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소식으로는요. 최근에 있었던 바이낸스 이슈를 하나 공유해드리면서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 이 KYC, 여기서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기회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3월 27일이었죠. 미국 상품거래위원회 CFTC가 세계 최대 가상화폐 거래소 바이낸스와 CEO인 창펑자오를 고소를 하는 사건이 있었는데요. 현재는 이 사건이 초점에 맞춰져 있지만 바로 이전에 어떤 사건이 또 뉴스화가 되었었냐면요. 바이낸스 직원 사용자 22만 명에게 KYC 우회 방법을 안내했다라는 보도가 흘러나왔었고, 바이낸스에서도 이에 대해서 위반자에 대해 조치를 했다 하면서 사실상 이 사건을 인정하는 기사가 나왔었는데요. 네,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을 살펴보면요. 바이낸스가 운영하는 디스코드 서버와 텔레그램 그룹에서 바이낸스 직원이 바이낸스의 KYC 등록 및 검증 시스템을 우회할 수 있는 기술을 공유하다 적발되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 이용자들에게 은행 문서를 위조하고 또 허위 주소를 활용해서 고객 확인 제도, 즉 KYC와 인증 시스템을 회피해서 바이낸스 거래소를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해줬다라는 게 문제고요. 이에 금융규제 전문가들은 바이낸스의 허술한 KYC, 불법 자금 세탁 방지 등에 대해서도 우려를 표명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이낸스의 이 KYC 시스템의 문제점은 이번뿐만은 아니었고요. 2019년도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요. 고객 KYC 정보가 텔레그램을 통해서 그대로 유출되는 사건이 발생했었습니다. 바이낸스 자체 유출은 아니고 바이낸스가 업무가 바빠지면서 심사의 일부를 외주 업체를 통해서 진행을 하였는데요. 그 업체가 이 자료를 유출을 했던 것입니다. 네, 지금 제가 이런 뉴스를 공유해 드린다고 해서 제가 바이낸스를 깎아내린다고 하거나 바이낸스를 사용하지 말라라는 의미에서 기사를 공유해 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바이낸스가 이번 기소를 당한 것은 미국 안에서만 그렇게 기소를 당한 것이고요. 저 또한 바이낸스에서 트레이딩을 현재까지 문제없이 잘 해나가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암호화폐계에서 이런 KYC를 진행을 할 때 중앙화 시스템에 이것에 의존을 해서 처리를 해나가는 부분에서 이것이 과연 최선의 방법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다는 겁니다. 분명 KYC 업계 사무실 직원이 개인적인 잣대로 KYC를 임시적으로 통과시킨다거나, 그리고 KYC를 결정하는 업체나 인사들에게 어떤 압박을 가했을 때 KYC 결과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사태가 벌어진다면 현존하는 KYC 시스템은 암호화폐 프로젝트와는 앞으로도 충돌이 계속 발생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암호화폐가 글로벌하게 사용이 될수록 더 큰 문제를 가져올 수 있는데요. 암호화폐는 지정학적인 관점에서 보았을 때 어떤 경쟁과 결제를 함께 하여야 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중앙화 KYC가 시스템에 들어와 있는 것은 매우 치명적인 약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또는 타 국가연합이 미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KYC 결과값이 그때마다 다르게 설정되거나 또 임의의 컨트롤이 가능하다라는 것은 네트워크의 전체 가치가 매우 불안정하게 흔들릴 수도 있다라는 부분, 우리는 꼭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래에 일어날 수 있는 이런 리스크까지 고려를 해본다면 파이가 개발하고 있는 이 탈중앙 kyc 시스템은 매우 현명한 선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기사를 한 가지 더 공유를 해드리겠는데요. 엘리자베스 워렌을 포함한 미 상원 의원 3명이 지난 3일 바이낸스가 사업의 정당성을 입증하기 위해 KYC 정책, 사업관계 등을 투명하게 공개할 것을 서한을 통해 요청을 했다. 이들은 바이낸스의 허술한 KYC 정책이 불법 사업을 유치하려는 시도라고 일침을 놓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여기서 엘리자베스 워렌 의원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아주 대표적인 암호화폐 회의론자 중 한 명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최근에 FTX 사건이나 이런 바이낸스 사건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바로 KYC 부분인데요. 실제 거래소뿐만이 아니고요. 메타마스크와 같은 즉 self custody wallet, 다른 말로는 non-custodial wallet이라고 하는데 여기에도 KYC를 도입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참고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파이 지갑이 바로 이 non-custodial wallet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에 반대하는 친암호화폐 의원들도 분명 존재합니다. 신시아 루미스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런 법안에 지속적으로 반대를 하고 있고요. 기술적으로 이런 지갑에 KYC를 적용하는 것이 이해가 되는가에 대한 질문을 계속 던지고 있는데요. 미국 내에서 이런 규제의 흐름이 쉽게 사그러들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암호화폐계에서 KYC라는 존재는요, 이 탈중앙 프로젝트와 중앙화되어 있는 인증 시스템이 만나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서로 모순되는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적절하게 혼합을 하느냐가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 일단 암호화폐 시장에서 대규모의 탈중앙 KYC를 먼저 성공하는 사례가 나온다면 그것이 암호화폐 시장에 큰 솔루션을 제공해 주지 않을까, 이렇게 분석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